앉아서 편하게 하세요. 이게 카메라예요? 이게 지금 치료가 끝난 게 아니야.
네.
치료를 시작하기 위해서 뭐 말씀 안 드려도 <laughs> 잘 아시죠?
벌써 보셨습니다.
<laughs> 아니, 저한테 그럴 게 아니라 환자분 본인 몸인데. 당뇨 환자하고 화상 환자들한테는 이제 인공 피부 붙인 다음에 어린 아기 그 피부 세포로 만든 제품. 안 꼬맸어요? 안 아파요? 네. 집에 가시면 되는데. 네. 여기가 성형외과 병동이라 다 됐습니다, 이제.
안녕하세요. 톡 쏘는 명의들의 톡 쏘는 진행자 안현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그맨 홍인규인데요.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분야예요. 여러분들도 쉽고 재밌게 친절하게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오늘 인규님이 제일 좋아하는 분야.
네.
오늘 톡 쏘는 명의들의 진료 과목은 성형외과입니다. 그런데 단순한 미용 목적이 아니라 화상이나 사고 또 수술 후에 생긴 상처를 복원하는 피부 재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고려대학교 성형외과 한승규 교수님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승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성형외과라고 하면은 인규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미용 성형을 생각하기가 쉬운데 피부 재건, 쉽게 말하면 뭐예요?
네. 네. 그쵸. 네.
이게 살다 보면 피부가 이제 손상받는 일이 생기잖아요.
네.
결손도 생기고 원래 다치기 전처럼 정상 조직에 가깝게 복원해 주는 거, 그런 걸 이제 재건이라고 하죠.
않아요?
그럼 저희가 그러면 상처 이렇게 봉합하고 이런 거랑 아예 다른 거예요?
그것도 넓은 의미로 다 재건에 속합니다. 예, 그러니까 미용은 무슨 이상이 있어서가 아니고 정상적인 조직인데 어떤 그 목적을 위해서 좀 더 개선시키기 위해서 하는 수술이고요.
아. 네. 네. 네.
재건은 이제 조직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를 정상에 가깝게 복원해 주는 일, 그게 이제 재건 수술이죠.
네. 근데 저희는 사실 피부 재건이라고 하면 화상을 입었다든가 크게 교통사고가 났다든가 이런 경우만 떠올리기가 쉬운데 암 수술을 받거나 혹은 선천적인 기형이 있을 때도 피부 재건이 필요하다고요?
네. 그쵸.
저는 또 이쪽을 전공하고 있으니까 피부암을 많이 보지만 피부암 환자로 인한 재건이 굉장히 많습니다.
와, 근데 피부암 환자가 우리나라에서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어.
일단 저희가 이제 수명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네.
네.
예, 선진국화 되면서. 그리고 피부암의 제일 흔한 원인이 이런 자외선에 노출이 오래돼서 이제 피부가 손상받는 건데, 요즘에 무슨 저렇게 야외 활동도 많아지고
네.
네.
운동들도 많이 하시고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그러죠.
네.
또 이 진단율이 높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에는 피부에 커다란 문제가 생겨 피부암도 아주 진행된 다음에 오셨는데, 요즘에 오늘도 이제 이런 촬영하지만 여러 언론이라 이런 걸 통해서 인식이 많이 좀 개선된 것 같습니다.
아. 네.
우리나라 분들이. 그래서 아주 초기에 별거 아닌 것도 혹시 피부암 아닐까 해서 이렇게 진단받으러 오시는 환자분들이 많으셔요.
다행이다.
그러니까 진단이 빨리 되니까 피부암 유병률도 굉장히 높아진 것 같아요.
네.
한 20년 사이 한 7배가 늘었다고 그러니까요, 우리나라가.
우와.
피부에 생기는 상처는 단순한 상처가 아니고요. 심해지면 일상을 파괴하고 또 자신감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맞아요.
모양과 기능까지 회복을 시켜서 당당하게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돕는 치료입니다. 피부 재건 VCR 통해서 샅샅이 살펴보겠습니다.
저 앉아서 편하게 하세요.
<laughs>
이게 카메라예요?
네. <laughs>
이야.
조그마죠, 카메라가 요즘.
펜인 줄 알았어요.
네.
내일 피부 이식도 하나 있고요. 당뇨발 환자. 그다음에 다른 환자들은 대부분 피부암, 뭐 인공진피 이식하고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지방 세포랑 섞는 환자도 있고.
와.
다양하네요. 예약 장부.
예. 내일이
우와, 엄청 커요.
야.
저는 이제 인공진피를 많이 쓰거든요. 이거 떼어내면 이렇게 뻥 뚫리잖아요.
오,
인공진피.
이건 이제 자기 조직을 이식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좋아져요.
인공적으로 만든 인간의 피부와 유사하게 만든 재료라는 거죠?
네네.
신기하다.
여기다 이식해 놓는 거거든요. 처음엔 빨갛고 막 튀어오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흉터가 좋아져요. 나중에 이렇게. 그냥 내일도 보면 인공 진피 하시는 분이 두 분, 세 분, 세 분 있구나. 세 분이 있구나. 세 분이 있고 인공 진피에다가 그 나노지방, 미세지방 섞어서 하시는 분이 두 분 있고,
<laughs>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시네요. 나노 지방?
어.
그리고 자기 조직 피부 이식으로 하시는 분이 당뇨발 하는 분이 한 분이 계시는 거예요.
치료 방법이 한 3가지 정도로 나뉘나 봐요.
치료 방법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laughs> 예, 성형외과는
진짜로요? 아.
근데 좀 신기했던 게 아까 인공 진피는 뭐 인공적으로 만든 재료라는 걸 알겠는데 거기에 나노 지방을 혼합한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자기 조직으로 이제 이식하는 게 가장 전통적인 방법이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제 의학이 발달하고 또 기술이 발달하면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 조직이 아니고 인공으로 만든 거를 그냥 거기다 이식하는 제품화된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의 문제점은 그 안에 세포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자기 살 성분이 없으니까 이제 아물고 나서 이렇게 수축이 된다 그러는데
음. 네.
네.
아.
이렇게 당기는 게 좀 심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 자기 몸에 있는 자기 세포 성분을 좀 섞어주면 자기 조직 이식한 것처럼 이 땡기는 게 덜하니까 흉터가 덜 생기죠. 다른 뭐 피부 세포 이런 것들은 뭐 세포를 배양해야 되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기술도 오래 걸리고 뭐 좀 복잡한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방에서 뽑는 거는 주사기로 간단하게 뽑고, 이제 기술이 발달해서 이런 작은 그 칼날 같은 기구들이 있거든요.
네.
그거를 사용해서 아주 잘게 부수면 그 안에 이제 세포도 있고 뭐 상처에 좋은 단백질도 있고 성장인자들도 있고 그런데 그런 걸 섞어서 이제 여기다 이식을 해주면 흉터도 좋고 빨리 아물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외관이 중요한 부위에 뭐 얼굴 같은 데 변형이 오면 안 되니까 그런 데다 쓰면 좋겠네요.
네네. 그렇죠. 예.
괜찮으셨어요?
이분은 얼굴에 흑색종인 거예요?
흑색종은 아니고요.
그럼 뭐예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숫자로 써놓은 게 이렇게 보라색으로 펜으로 수를 써놨는데, 이제 아까 여러 군데 이제 그 피부암처럼 의심되는 곳이 있다.
네.
그러니까 3, 4 이렇게 써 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7군데가 의심되는 곳이 있어서 7군데 조직 검사를 저 이제 환자분은 했죠. 그래서 진단이 나 두 군데에서 이제 피부암이 나왔죠. 7군데 중에.
되셨습니다. 예, 예, 예. 천천히.
첨단 재생이래요.
기저세포암이구나. 추우세요? 네. 네. 저 코 옆에 조그만 점처럼 보이는 거지만 저게 피부암이에요. 그러니까 암을 완전히 다 떼어버려야 되니까 넓고 깊게 띄고 결손 생긴 부위에 인공 피부하고 환자의 그런 나노팻이라고 그러는 미세지방을 이제 사용해서 재건을 할 그런 환자.
아, 피부암 환자구나. 와, 어떻게 얼굴에다가 그 인공 진피를 심지 너무 신기한데요?
네, 이게 눈으로는 잘 몰라요.
저 안경이 특이하네요, 교수님.
눈이 4개예요.
네.
확대경이죠. 예.
확대경이구나.
흉터가 이렇게 수축을 하면 콧망울이 이렇게 치켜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오른쪽 왼쪽 콧구멍 크기가 달라지니까 좀 모양이 안 좋죠, 보기가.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그렇게 이제 자기 인공진피가 세포 섞어서 하면 흉이 좀 덜하죠.
지금 어디가 문제인지 저는 육안으로는 모르겠는데요?
오!
저 점처럼 조그맣게 보이는 거.
아, 옆에.
코 옆에 점난 사람 많잖아요.
네, 맞아요. 미인점이 또 코에 많잖아요. 그게, 와.
어머, 그냥 봐서는 진짜 점인데?
근데 이제 지금 이 환자분은 원래 병변은 저거보다는 좀 더 컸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다른 병원에서 조직 검사를 이제 다른 병원에서 해서 피부암이라고 이제 판정이 돼서 이제 저희한테 그 다음에 이제 오신 거니까 그 병변을 조직 검사를 하고 일부는 다 이미 떨어져 나가서 지금 조금, 그렇죠.
아, 원래는 더 컸구나.
조금 작아졌겠죠.
아, 코에도 자주 생겨요?
코가 제일 많이 생기는 부분이에요.
제일 많이 생겨요?
예.
흑색종이요?
예. 아, 흑색종 피부암이.
어머, 근데 그냥 피부암이.
아, 피부암이.
예. 코에 생기는 건 주로 기저세포암이 많고요. 근데
네.
아,
저렇게 조기 발견하면 피부암도 금방 치료가 되나요?
그렇죠.
와,
간단하게 하죠. 예, 예.
중요합니다. 우리 또 시청자분들.
근데 저걸 키워서 오면 정말 이제 일이 커지거든요.
와.
그럼요.
아, 이게 나노지방 이식하는 거예요?
근데 지방을 뽑기 위해서
아,
아, 채취하시는 거구나.
거기다가 이제 마취약을 좀 넣어주는 거예요.
아, 부분 마취.
예, 배꼽 밑에다.
배에서 지방을 채취하기 위해서.
예, 예.
네. 이야, 고대병원은
야, 그러니까 인공진피만 쓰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이렇게 미세 지방을 같이 섞어서 쓰는 거는 교수님께서 최초로 시도하신 거예요?
최초로,
아, 예, 예, 그렇죠.
우와!
아마 인공진피도 제가 거의 제일 먼저 했을 겁니다.
이야, 고대병원은 네, 최초가 많네요.
선구자, Wound Academy Fellow.
네.
예.
또 구로병원 병원장님이셨더라고요.
아, 진짜로요?
예, 전에, 오래전에.
야.
이 병원을 만드셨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어?
이 구로병원을.
<laughs> 병원을 만든 게 아니라 요 방을 만들었겠죠.
이 방을요?
아, 이 방을.
<laughs>
저게 뭐예요? 뭘 체에다 거르네요?
저게 이제 지방 뽑은, 예, 지방 뽑은 거라.
저게 지방이 분홍색이에요?
야.
노란색이죠. 일부 피가 조금 섞여 있고, 지방은 노란색으로 해서.
아,
예.
어머.
어떻게 저런 걸 생각하신 거예요? 네?
저 미세 지방 하는 거는 사실은 그 미용 수술에서는 쓰던 거예요.
네. 어.
미용 수술할 때 여기 이제 주름이 있거나 그럴 때 옛날엔 그냥 지방 이제 주사기로 이식했는데 이제 이 안에 생존율이 떨어지니까 저걸 잘게 부셔서 이제
네. 네.
아, 분쇄해서.
주사하는, 하는 거는 했던 그걸 이제 응용한 거죠. 저 이제 가운데 조그만 동그란 게 칼날이거든요.
와.
저걸로 이제 잘게 부수는 거죠.
원래 뭘 연구하고 새로운 걸 뭐 만드시는 걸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제가 이제 세포치료, 조직공학 이런 걸 전공하다 보니까 이런 기초 연구나 이런 게 하고 이제 자연히 이제 밀접하게 관련이 있게 되죠.
네. 이야.
사실 우리가 굉장히 속된 말로 의느님이란 말을 쓰는데 너무 새로운 의미에서의 정말 의느님이시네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네.
<laughs>
그 단어를 아시죠?
그 부모님 계시고, 은우님 계시고, 예.
성형외과 선생님, 예. 하느님이 아니라 의느님,
은님?
은우님, 예, 의느님, 예.
하느님이 아니라 의느님. 얼굴을 새로 하느님처럼 만들어줬다 그래가지고.
예, 예. 예, 천지창조 되신 분들 있잖아요.
저한텐
네.
해당되지 않는 과분한
아유,
그러니까 정말 새로운 개념의 진정한 의미의
용어네요. 예.
그러니까요.
의느님이시네요.
최고의 은우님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미세지방을 어느 날 갑자기 한 건 아니고요. 처음에는 이제 아까 이게 그 피부를 조금 띄어서 타달만하게 띄어서 피부 세포를 이제 배양을 해서 그걸 넣어주는 걸 했었어요.
아, 자기 피부를요?
피부암에서 한 10년 훨씬 더 된 얘기인데, 근데 그거를 하려면은 배양하는 데까지 한 달 이상 6주 정도 걸리고 피부암 환자들인데 오래 기다리려면 힘드시잖아요.
네.
그리고 그 배양하는 거는 간단치가 않죠. 여러 가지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그걸 간단하게 하려고 지방을 뽑아서 지방을 잘게 나누는 게 아니라 살덩어리를 녹이는 효소를 써서 세포를 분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했었는데 그 방법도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걸리고 또 그것도 이제 여러 가지로 그 시설이나 이런 그 장비가 필요하고, 제일 컸던 거는 이제 제가 이런 거를 제일 먼저 한 게 많으니까 뭐 우리나라는 괜찮은데 저 미국이나 이 서유럽 같은 데서는 그 효소로 녹이는 거는 그 효소를 쓰기 때문에 또 그 허가가 엄격해서 그래서 자기네 나라에서는 이거 쓰기 어렵다는 질문을 많이 받아요.
아,
그리고 이거는 지금 효소를 쓰는 게 아니고 칼날을 사용해서 기계적으로 물리적으로 분리하는 거니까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네. 와. 진짜 가는 거네요.
그래서 이게 세포 치료가 이렇게 단계별로 제가 이렇게 이걸 한 20년 동안 해온 거죠.
야,
지금은 이 방법으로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냥 수십 년에 걸친 노하우가 총 집합된 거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피부암 이제 여기 생기셔가지고요. 제가 넓게 띄고 이제 인공진피 이식해서 지금 한 달 정도 지나셨는데 지금 많이 이제 아물고 조금 남으신 거죠. 피부 재생을 촉진하는 그런 장비들, 뭐 혈액순환을 좋게 한다든지 새살이 빨리 돋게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많은데 이제 저희 병원은 이제 이런 환자들이 많으니까 사실 그런 장비들이 거의 다 저희는 있죠. 그런 전문 진료실이라고 해서 그런 여기 이제 장비들이 다 그런 장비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광선 치료 같은 거 이제 하고 막 신경 치료도 해드리고 막 뭐 체외 충격파 이런 것들이 전부 이제 그런 그 피부 재생을 촉진하는 것들이거든요. 예.
발이?
헉?
연락하거나 그러진 않으시죠?
어떻게?
치료는 집에서 하고 계세요?
발가락이 조금 흉터가 심하네요?
지금은 치료는 집에서 하고 계세요? 여기 치료.
어떤 이유로 발이 저렇게 된 거예요?
본인이?
당뇨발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다른
빨간 약으로요?
네.
진단명하고 다르게 굉장히 스코프가 넓어요.
범위가
어,
예, 그러니까 혈관이 망가진 당뇨발도 있고
넓구나.
어.
신경이 손상된 당뇨발도 있고 아니면 자기 면역 기능이 떨어져서 감염 때문에 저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많아서 당뇨발이 치료가 어렵다는 말씀은 좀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네, 많이요. 예, 많이
네,
그것 때문에
들어봤죠.
심각한 경우에 절단까지 하니까.
절단도 한다는 말 들으셨죠? 그게 왜냐하면 원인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원인을 정확히 찾는 작업 자체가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혈관 문제, 신경 문제, 뭐 몸 안의 면역 문제라든지 감염이 어느 정도 들어간 심하신지 이런 거 다 조사를 해서 환자별로 이제 맞춤형으로 치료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분들 처음 오신 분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하나하나 치료해 나가야 되죠.
근데 저분은 발톱 색깔도 변했고 좀 많이 진행되신 것 같은데 병원을 이제 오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뇨가 걸리면 왜 저렇게 발 쪽이 항상 이렇게 합병증이 많이 오는 거예요?
혈관합병증, 신경합병증, 뭐 콩팥, 그다음 면역세포 기능 저하 이런 게 당뇨 때문에 오는 합병증들인데 이제 발에 그런 합병증이 발에 제일 먼저 와요.
네.
이 심장에서부터 제일 멀리 떨어져 있어서 발끝에서부터 오죠.
아, 네. 아, 이게 중요한데.
와, 저는 피부 재건이라는 주제를 들었을 때, 아, 당뇨발이 있을 거라고는 또 생각도 못했어요.
네.
아주 많이 찾아오시네요.
당뇨발 환자들이 워낙 많으시죠.
그쵸.
예, 인구 대비 성인 인구의 한 10% 정도를 당뇨 환자로 보는데 많이 보긴 30% 정도를 당뇨발이라는 합병증을 갖는 걸로 돼 있으니까 처음에 1초 진료를 하시다가 회복이 안 되고 좀
그래요? 여전히 많긴 하네요.
아,
악화됐을 때 이제 찾아오시게 되는 경우가 많죠.
이분은 지금 어떤 수술하고 계신 거예요?
당뇨발 환자 오래돼서 저 안에 이제 감염도 돼 있고 뭐 죽은 살덩어리 이런 것들이 막 차 있으니까 정상적으로 상처가 아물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점점 더 절단도 많이 할 수 있고
그래서 지금 절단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 죽은 절단을 안 하지 덜 하느라고 저 감염된 조직과 그 상처 치유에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지저분한 조직들을 지금 떼내고 있는 거예요.
네. 네네. 정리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저 사용하는 그런 것들은 이제 새로운 장비인데 물을 사용해서
네.
네.
수압을 강하게 걸어서 물로 그 죽은 조직을 떼내고 동시에 이렇게 흡입도 하는 그런 장비가 있거든요.
네. 우와.
그런 장비를 사용해서 지금 괴사 조직을 제거하는 거죠.
만약에 절단 부위가 크면은 어떻게 재건을 하나요?
그것도 아까 인공진피를 사용할 수도 있고, 뭐 자가조직 이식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그 절단 부위를 뼈를 좀 많이 많이 좀 떼내면 그냥 남은 피부로 꼬맬 수도 있죠.
어, 음, 네. 아,
그거는 이제 그 환자의 상황에 따라서,
상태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
예.
그런데 어찌됐든 절단이라는 건 너무 최후의 수단이니까 최대한 살리시려고 저런 수단을 사용하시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와, 물의 압력으로.
네네.
그러니까요.
지금 단계만 끝나면 그거는 큰 일은 아니에요. 문제는 이제 이게 어디서 끝날 거냐. 예. 그게 지금 문제죠. 조직을 제일 많이 살리려면 자주 자주 하되 조금씩 해서 그렇게 해야 최대로 많이 살릴 수가 있어서.
아, 저렇게 피부 이식 받으신 분들은 좀 잘 드셔야 되나요?
근데 당뇨 환자들은 잘 상처가 안 아물잖아요. 그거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원인이 여러 가지인데 지금 말씀하신 영양분 부족 때문에 안 아무는 분도 있으세요.
네.
예, 그리고 진단을 할 때 그걸 저희가 하나하나 다 봐요.
아.
그래서 이분은 예를 들면은 철분이 부족하다, 아니면 비타민 C가 부족하다, 그런 것들은 콜라겐을 합성하는 데 있어서 아주 필수적인 요소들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런 거 다 보충해 줘야죠, 하나하나.
네.
그러니까 굉장히 당뇨발은 사실은 해야 될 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성형외과라고 하면 외형을 다루는 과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당뇨의 기저 원인부터 분석을 하려면 여러
네.
그러셔야 돼요. 예, 예, 예.
학과가 머리를 맞대야겠어요.
맞습니다. 예.
수술 몇 건은 하신 것 같아요.
네.
하루 동안에만.
또 수술 그냥 회진하시네요.
아이고, 오늘 고생하셨죠?
정말 당뇨발 환자들이 많으시네요.
그러니까요.
금요일 날 볼 거예요.
일단은 당뇨를 조심해야겠네요.
쉬고 계세요.
네.
몇 번 정도 보냈어요?
안 꼬맸어요?
아, 안 꼬매면,
예, 인공 피부 접착제로 붙여놔서 안 아파요.
아, 꼬매는 게 아니었어요?
예, 걱정 안 하셔. 예, 예.
아, 지금 거의 대부분 그냥 퇴원하세요.
집에 가시면 되는데. 네, 네, 예, 예.
퇴원하세요. 집에 가세요. 이런 느낌인데요.
그리고 외래에서 목요일 날 오시면 되고요.
약간 전부 다 해산시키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요.
네, 네, 예.
교수님 보면 회진하면서 되게
바꾸셨네?
밝게 웃어주시고 우리 또
예, 이게 좀 부드러워서 좋아
쿨하세요.
예,
<laughs> 그래요?
보인다.
예, 우리 환자분들이 또 교수님 보고 환하게 웃는 모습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주시는.
네.
저는 좀 저걸 보니까 저도 못 느꼈는데, 아, 되게 친절하지 않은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이렇게 봤거든요.
네. 아니요, 아니요. 되게 밝아서, 예, 맞아요.
오, 이보다 더 어떻게 친절할 수 있나요?
잘 웃어주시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교수님을 뵙는 환자분들의 표정이 밝으세요.
맞아요.
좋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보시면 많은 분들이 아이 뭐 이거 여태까지 그냥 지내는데 뭘 이제 와서 수술하는 거냐 그러고 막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게 이제 그대로 두면 암인데 어느 순간 암으로 바뀌는 거죠.
네.
처음엔 아니었다가 암으로 바뀐 다음에 그대로 두면 그때는 일이 굉장히 커져요.
네.
수술 범위도. 그러니까는 요즘에 아주 간단하게 재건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있으면 이제 병원을 찾으셔서 조기에 진료하시면 또 잘 치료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특히 연세 있으신 분들이 이제 성형외과라고 하면은 아, 이 나이에 뭐 내가 생긴 대로 살지, 이 정도 뭐 하나 난 것 같고 무슨 병원을 가, 이러실 수 있는데 그게 더 큰 화를
네. 맞아. 맞아.
그럼요, 그럼요.
불러올 수 있다. 톡 쏘는 명의들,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의학 정보를 더 쉽고 가까이서 귀에 쏙쏙 들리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올게요. 간에 생기는 암, 간암입니다.
지방간이라면 요게 주병.
저 술도 안 마시는데 왜 저한테 화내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피가 팡 터져가지고 솟구쳐 나옵니다.
네. <laughs> 진짜로요?
네.
피 기둥은 처음 봐요.
피곤하고 이러면 다 간 때문인 줄 알았는데.
대부분은 간 때문이 아니죠.
그런 놀라운
<laughs>
오, 간 때문이야.
반전이.
간 때문이야.
때문일 수도 있다.
예, 간 때문일 수도 있다. 네, 이렇게 바꿔야 되겠네요. 네.
Oh my God. Oh my God.
아, 간.